안녕하세요. 저는 안동중앙신시장에서 6년 동안 간고등어를 판매하고 있는 권정아입니다. 저희 가게 삼성수산에는 국민 반찬 간고등어가 초점이기 때문에 늘 신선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중앙신시장은 간고등어와 문어가 최고로 알아주고요. 무엇보다 주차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어요. 저희 삼성수산을 찾아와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늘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최고의 상품을 판매하겠습니다. 중앙신시장 화이팅! 삼성수산 화이팅!